또다시 돌아온 켠왕. 악명 높은 미친 점프 게임 점프킹입니다. 뉴베이비 플러스 얼마만큼의 시간이 소모될지 쉽게 깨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뉴베이비 플러스. 저 이거 오늘 예상시간 12시간이에요. 12시간 걸릴 것 같아요. 그 정도 잡고 있어요. 이런 게임이 늘 그렇듯이 내 마음대로 플레이가 안 돼. 여기에서 뛰는 거지? 기억난다. 오케이. 이 게임은 game over는 없습니다. 유일한 game over는 포기하는 거예요. <laughs> 마음이 죽어버리지, 마음이. <laughs> 야, 이거 기억이 난다. 저번에 했던 거 기억이 좀 많이 나네요. 좋아. 자, 그래서 최대한 겸손하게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괜찮아. 이런 건 약과예요. 이걸 지금 초반이니까 준비 운동? 준비 운동. 괜찮아요. 결국 제가 이깁니다. 처럼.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올라가지지? 아, 조금 화날 것 같은데. 아, 벌써 화나면 안 되죠? <laughs> 아, 농담이 아니라 나 지금 너무 급하다. 여기를 지금 깼던 구간이라고 너무 우습게 보면서 너무 급하게 진행하고 있어 지금.
Time loop? 아, 이게 새로 나온 12분인가 하는 게임이죠? 아니라고요? 근데 왜 계속 같은 장면만 나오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누피입니다. 16분을 말을 안 했네. 배 뒤에 지낸 줄. 오케이. 대점프가 아니라 적당히 뛰어야 돼. 자, 공간이 좀 특이한데 입구에 도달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입구고요. 여기서부터 DLC1 들어가자. 좋아, 새로운 기분으로. 어찌됐든 저는 위로 올라가야 하는 게 목적이니까. 오, 됐다. 자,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라쉐. 저거 얼음 맞지? 누가 봐도 얼음이죠 저거. 아, 저거 벌써 얼음이 나온다고? 아, 역시 DLC다. 얼음, 얼음. 아씨.
흐.
괜찮아, 괜찮아. 경험, 경험, 경험. 예, 모든 것은 익스피리언스. 브금 꺼라. 아, 이 브금은 안 된다.
누님, 점프킹이 좋나요? 스펠렁키가 좋나요?
저는 시청자가 좋습니다. 웃겨? 이게 웃겨? 재밌어? 나도 재밌어. 와, 제작자 미친 좌측 담장 살아있는 거 봐. 위로 올라가면 어우, 그래서 있다. 아, 진짜 행복하다 진짜. 아, 자, 제발. 아, 제발 진짜. 괜찮아, 괜찮아. 그냥 대충 알았어. 대충 알았어. 아이씨. 뭐 이것도 금방 깰 거고 헬테이커 DLC도 금방 깰 텐데 그냥 오늘 둘 다 할까? 아, 진짜. 잠깐 궁금해졌어. 이거 어디서 만들었지 이거? 스웨덴! 바이킹! 아,
얼마 후.
그러니까 얼음 감옥을 빨리 벗어나야 돼. 벗어나야 이 꼬라지를 안 당하지. <laughs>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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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야, 저기까지만 가면 돼. 오케이! <laughs> 저희 제작자님, 아, 이거 진심으로 우측 담장이야? 진짜? <laughs> 와, 진짜 어질어질하다 진짜. 와. 넘치는 것보단 부족한 게 낫다. 모자란 점. 아, 존나 무섭네 진짜. 지금 감 좋다. 갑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과유불급. 다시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 아직 좋아하긴 일러 아직. 과유불급. 방심하지 말자. 많이 가봤다고 해서 주접 떨다가 넘어가면 진짜 죽여버린다. 아!
과속 방지턱. 제발 주접 떨다가 넘어가면 진짜 죽여버린다. 바람 부네요. 이 바람 부는 거 그 예전에 한번 경험해봤지. 와, 진짜. 아, 제발 이 우측 담장의 영향권 내에서 하루빨리 조속히 벗어나고 싶네요. 전 지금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닙니다. 저 엔드부르그 거기에서 놀던 사람이에요. 왔어. 왔어. 이거 그럼 이게 맵이네. 이게 맵이네. 아. 님들이 왼쪽에 벽 막혀있는 거 보여요? 저거 좌측 담장이다. 저거 떨어지면 아까 그 유적 그 왼쪽으로 빠진다.
너 재미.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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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저 좌측 담장 넘어가는 거 진짜 상상도 하기 싫다, 진짜. <laughs> 좌측 담장 또 이 한 방에.
따르릉 따르릉 준비하시고 쏘세요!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 좌측 담장.
잠깐, 이거 뭐야? 이 오른쪽에 있는 발판 밟으면 그 신전으로 돌아가는 거구나.
차례.
할 수 있다. 나라면.
응, 아니야.
3시간 뒤.
정말 세상은 넓고 미친 게임은 많군요.
눔님 먼저 자러 가보겠습니다.
그래요. 와, 이걸 놓치네. 와, 20분 안에 깨는데 이걸 놓치고 주무시러 가시네. 와.
2시간 뒤.
가자. 님들 안 자고 뭐해요. 지금 새벽 4시야. 주말이라고 하죠 그냥. Deep Ruin. 그냥 느려졌어. 타이밍 점프 프레임을 쭉 늘려가지고 여태까지 내가 손에 이 왼손 흑염룡에게 익힌 이 타이밍을 다 앗아갔어. 이런 씨. <laughs> 와, 진짜 악랄한가 봐. 와. 우와. 자, 이제 물에서 나와지네. 자, 물은 여기까지군요. 자, 근데 The Dark Tower. 여기가 최고 기록. 그냥 여태까지 쌓아온 나의 경험을 믿어. 여기 점프 각은 이건 좀 재야 돼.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아, 아까 깼어야 되는 건데. 아까 손에 그 점프 하나 진짜 클리어까지 점프 D1이었는데 그 점프 단 하나. 아, 후회된다 진짜. 나 과거 후회하는 성격 아닌데 그건 진짜 후회된다. 조금만 더 신중하게 할걸. 조금만 더. 이 위가 마지막이에요. 나라!
와, 진짜 와, 개 같은. 와, 이걸 여기까지 떨어뜨려? 와, 씨. 내기 방송 먼저 하고 이거 이어서 할게요. 자, 그럼 금방 리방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와, 예. 와, 막 여기 가슴 근처가 막 아파 막. 좋아, 점프감 아직 살아있어. 살아있어. 그래, 20몇 시간을 했는데 살아있겠지. <gasps> 아이씨. <laughs> 됐어. 드디어 3일 남았다, 원신. 이곳이 점프킹이 자랑하는 어둠의 탑! 아까 여기서 오버런해서 떨어짐. 확신이 들 때가. 성급하게 굴지마. 아직 기회 있다. 아직이다. 살릴 수 있어. 흥분하지 마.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뉴바베 구출 성공! 미션비 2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총 시간이, 게임 시간이 24시간 30분, 방송 시간이 대략 27시간, 28시간 걸렸네요. 이 정도면은 제 켠왕 기록 중에서 top 10 안엔 들겠네. top 10 안에는. 와, 진짜 화난다, 진짜. <laughs> 진짜 근데 와, 마지막에 너무 완전 울컥했다, 진짜. 여러분 즐겁고요. 자, 그럼 이거 또 다른 점프킹의 DLC인 고스트 베이비, 그거는요 내기 방송의 벌칙으로 또 들어가게 될 겁니다. 아까도 들어갔었죠. 언젠가는 걸리고 또 언젠가는 하게 되겠죠.